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오늘은 안식일에 관한 말씀, 주일에 관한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셨습니다. 그런데 동행하는 제자들이 그 밀밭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 먹는 일이 발생합니다. 배가 고팠으니까 아마 그랬겠지요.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있던 바리새인들이 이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게로부터 가르침을 받으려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트집을 잡으려고 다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트집 잡을 만한 거리가 되었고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제자들의 행동은 명백한 안식일 규정 위반입니다. 안식일에 금지되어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대표적인 것이 멜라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서른아홉 가지 금지 사항입니다. 서른아홉 가지라고 해놓은 건요, 일부러 마흔 가지에서 한 가지를 빼놓고 가능성을 무한히 열어둔 겁니다. 노동에 해당되는 것들은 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농사에 관한 것, 또 가축을 기르고 또 가축으로부터 털을 구하거나 아니면 가죽을 재단하는 일, 식물을 키우는 일, 뭐 집에 불을 지피는 일, 물건 옮기는 일 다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동거리는 이천 규빗이 최대 이동거리입니다. 이천 규빗이면요, 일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이죠.
바리새인과 에세네 공동체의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더 엄격하게 자기들 안에서 또 내규를 만들어 가지고 더 엄격하게 지켰습니다. 마실 물을 길어서 항아리에 붓는 것. 사람 물 안 먹으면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아리에 붓는 것도 금지. 새끼 낳는 짐승을 도와주는 것도 금지. 네. 제가 어 예전 일입니다만 저희 집에 그 시베리안 허스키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베리안 허스키 개가 큽니다. 사택 옥상에 있었는데 해필 이 녀석이 주일날 출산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베란다에다가 넣어놓고 아침에 오늘 종일 아무 일이 없기를 이루고 이제 교회로 갔지요. 갔는데 예배 시간이 됐는데 이제 새끼 놀라고 막 뱅글뱅글 도는 겁니다. 아내는 이제 갓난 애기를 데리고 그 큰 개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걱정만 하고 있다가 예배가 끝날 때까지도 새끼를 안 놓고 있어요. 그래서 가봤더니 이제 제가 자기한테는 그 주인이니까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새끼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유대인들 같으면 큰일 날 일이죠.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기면 칠 년 동안 구금 상태가 됩니다. 다른 일로도 외출을 못하는 엄격함이 있었습니다. 뉴욕타임즈 보도에 따르면 유대인들이 군집해 있는, 집중해 있는 아파트 엘리베이터는 안식일이 되면 층층마다 섭니다. 왜 그러냐면 이 버튼을 누르면 본인이 의지를 가지고 이동 거리를 넘겨버리는 게 되니까 그걸 하지 않도록 층층마다 서서 버튼을 누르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신기하다고 뉴욕타임즈 기사가 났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스라엘의 경건한, 이스라엘도 신도시 구도시가 있는데 구도시 지역 엘리베이터는 원래 다 이렇게 돼 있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이동을 할 때 엘리베이터를 타도 이천 규빗에 포함이 안 되도록 조치를 해 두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는 가게 문을 모두 닫고 차량 운행을 멈추고 고속도로도 사실상 마비 상태가 됩니다. 사실상 유대인은 안식일이 되면 꼼짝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금지되지 않은 것 딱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생존을 위한 것, 생명을 위한 것이죠. 또 하나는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토요일 오전이 되면 회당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유일한 야외 활동이었습니다. 이만큼 안식일 규정 지키는 일을 심각하게 생각하는데 이런 경건하다고 스스로 자부하는 바리새인들이 빤히 보고 있는 앞에서 밀밭을 안식일날 지나가질 않나, 지나가다가 배고프다고 손가락을 밀이삭에다가 넣어가지고 쭉 훑었겠지요. 그리고 막 비벼가지고 먹었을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뭐라 하는 것도 전혀 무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몰라서 제자들이 이러는 것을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왜 이렇게 대놓고 안식일 규정을 어긴 것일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밖으로 돌아다니지만 않았더라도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안식일 규정을 어겼을까? 먼저 안식일 규정이 왜 이렇게 엄격한가부터 보아야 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만 야외 활동으로 허용이 됩니다. 이것도 이천 규빗이니까 유대인들은 회당 가까이에 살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아주 골치 아파지죠. 예배만 허용되었다라는 말은 안식일에 하나님을 향한 집중이 요구된다라는 뜻입니다. 왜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까요? 왜 예배 드리는 일에 몰입도를 높여야 될까요? 왜 이것만 허락했을까요? 다른 거 전부 차단시켜 놓고 예배만 드릴 수 있다? 예배에다가 다 집중하고 잡다한 것들 끊으라는 말이죠. 왜 이렇게 했을까요? 여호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느끼기 위해서였습니다. 예배의 행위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숭배는 하나님을 잘 몰라도 할 수 있지만 순종은 하나님을 잘 모르고는 하기가 어렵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이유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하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요리문답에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런 행위는 바리새인들이 고소를 하면 벌을 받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천 규빗 이 거리를 어기면 마흔 대에서 한 대를 감하는 태형을 당했습니다. 그냥 회초리 서른아홉 대 때리는 정도 아닙니다. 이건 맞으면 진짜 거반 죽을 만큼 되는 태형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런 것들을 지키죠. 물론 요즘 시대에 특별한 그 경건 무리들이 모여있는 지역이 아니면 안식일 규정을 가지고 사회에서 형벌을 내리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사회법보다 더 무서운 신앙법이 유대 사회의 기반이기 때문에 사회에서 벌을 안 줘도 그 사람은 신앙적으로 하나님한테 벌 받을 거니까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는 논리입니다.
안식일 규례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엄격해졌고 지능적으로 어기는 사람도 있었고 좀 편하게 지키려고 랍비들이 해석을 달리 해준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사람들은 안식일에 뭘 해야 되는지를 잘 몰랐던 것이죠. 예수님께 지적을 하면서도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적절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바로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이 존경에 맞지 않는 다윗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을 수 없도록 되어 있는 진설병을 먹습니다. 떡입니다. 떡. 제사장도 성결 규정을 지킨 다음에 정결하게 며칠을 보낸 다음에 공식적인 제의 행위, 제사 행위에서만 먹을 수 있는 떡입니다. 우리로 말하자면요, 성찬식 떡을 우리는 뭐 이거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성찬식 떡을 가져와 가지고 집에서 애들이랑 놀아 먹은 셈이 되는 거죠. 굉장히 심각한 벌입니다. 유대에서는 이거 구약 시대는 그냥 돌로 쳐 죽여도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부하들도 다 먹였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유대 사회가 이 행위를 잘못되었다라고 지적하지 않습니다. 옛날에도 그랬고 성경에 버젓이 써져 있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을 읽는 유대인들이 이 본문을 가지고 문제를 삼지 않는다는 말이죠. 분명히 율법으로, 율법적으로 보면 잘못되었는데 왜 유대인들은 이 사건은 문제 삼지 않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살았던 사람이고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이걸 먹는 것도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제 삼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이 포인트를 딱 잡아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의 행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윗을 예로 들어서 한 겁니다. 이러면 대답을 못합니다. 만약에 대답을 대답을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이 안식일 규정 왜 어겼느냐라고 얘기하면 예수님이 제대로 대답 못했으면 고소하러 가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고 나면 다윗도 고소해야 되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게 할 수는 없었던 겁니다. 안식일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하여 율법에 맞는 기준들이 제시되어 있고 그래서 그 율법을 지켰던 겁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라. 이 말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를 예수님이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더 이상 지키지 않습니다. 주일을 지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셨기 때문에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우리 개신교인들도 기독교인들도 안식일을 지키는 것처럼, 옛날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켰던 것처럼 다른 행위를 하지 않고 주일날에는 예배에만 집중하도록 가르쳐 왔습니다. 유대인들의 규례만큼은 아니더라도 엄격한 규범과 암묵적인 전통이 있었습니다. 요즘 신앙생활 시작하신 분들은 잘 모릅니다만 지금부터 한 세대 전만 해도 교회가 주일에 대한 규정을 아주 엄격하게 묵시적으로 가지고 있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주일에는 돈 쓰지 말고 가게 문 열거나 직장 다니는 것은 절대로 안 되고, 이건 기본이었습니다. 그리고 교인들이 나름 잘 지켰습니다. 버스를 타는 일도 될 수 있으면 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가족 외식, 친구들과의 외식 절대 불가였습니다. 외식하러 갔다가 교인들한테 걸리면요, 그 다음날 교회에서 벌써 막 쑥덕쑥덕거립니다. 아무개 집사가 지난주에 보니까 주일날 저녁에 가족들이랑 밖에 나가가지고 막 외식하더라 그러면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뭐 이렇게 하면 되냐 막 이런 얘기하고 그랬습니다. 그야말로 예배 드리는 것 외에는 다 금지였습니다. 그런데 한 세대도 지나기 전에 이게 전부 사라져 버렸습니다. 주일에 돈을 쓰는 일은 당연한 것이 되었고 가게 문을 열고 닫는 것에도 부담을 안 가지게 됩니다. 일찍 예배를 마치고 여행을 가거나 취미생활하는 일도 허다해지고 외식은 상식이 되었습니다. 연세가 드신 어른들 중에는 이걸 못마땅하게 여기는 분들이 아직도 계십니다. 이렇게 제약 없이 주일 하루를 보내다 보니 주일이라는 개념 자체가 희박해져 버린 것도 사실입니다. 요즘은요, 교회 다니는 분들도 주일이라는 표현을 쓰기보다는 일요일이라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과거에는 주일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 형식적이라고 하면서 비판을 하였는데, 이제는 기본적인 형식도 다 잃어버리고 나니 주일인지 아닌지도 구분이 안 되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삼십 년 전과 지금이 많이 달라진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형태는 달라 보이지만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때는 주일에 예배만 드리도록 강요하고 돈을 쓰지 못하게 하면서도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를 몰랐고, 지금은 주일에 예배만 드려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면서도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전히 모릅니다.
한 시대는 엄격했고 한 시대는 자유분방함, 그런 차이는 있지만 정작 주일에 대해서 무엇을 어떻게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는 모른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과거나 지금이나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유대인들이 안식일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면서도 왜 지켜야 하는지 몰랐던 것과 과거 우리의 율법주의적인 모습과 지금의 나태하고 방만한 모습이 전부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왜 주일에 다른 것을 하지 않고 예배에만 집중해야 할까요? 이렇게 많이 강요당하지 않습니까? 주일날 다른 거 하지 말고 예배에만 집중하라고. 질문을 좀 자연스럽게 바꿔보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 왜 주일에는 다른 것을 하려 들지 않고 예배 드리는 일에 더 집중하려고 할까요? 그런 분들 있죠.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싶어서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해 드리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몰입도가 점점 높아지는 겁니다. 사람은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는 몰입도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 때문에 방해를 받을까 봐 그 사람에게 몰입하고, 내가 정말 원하는 일이 있는데 다른 일들로 인하여 방해를 받으면 이 일을 제대로 못할 것 같으면 다른 것들을 차단하면서 스스로 몰입도를 올립니다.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몰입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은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데 방해되는 부분들을 하나하나 제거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집중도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순종이 가능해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생활이 시작됩니다. 주일의 목적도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집중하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이삭 훑어먹은 제자들을 두둔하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금 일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안식일의 의미에 딱 맞는 겁니다. 이삭을 훑어먹는 것도 다윗의 진설병을 먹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종들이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짧았습니다. 종말도 멀지 않았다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쉬지도 않고 다녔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고 한 명이라도 더 살리고 죄사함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안식일이라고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요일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냥 계속 그러고 다녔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을 어기신 것입니까? 안식일을 움직였기 때문에 어긴 겁니까? 아닙니다. 모든 날이 예수님에게는 안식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라고 해서 뭘 특별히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다윗을 예로 들고 나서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안식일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을 주도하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월요일도 안식일, 화요일도 안식일, 수요일도 목요일도 금요일도 토요일도 일요일도 전부 안식일인 거죠. 왜? 매일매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들이 주를 이루었기 때문에. 이런 주님을 믿는 우리가 주인 정신을 가지고 주일을 지켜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먼저 우리는 주일을 대하는 태도부터 고쳐야 합니다. 일주일에 딱 한 시간도 집중하지 못하는 태도, 주일 예배도 꾸준히 드리지 못하는 태도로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제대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부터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 집중에 방해가 되는 일은 주일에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도 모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 말씀의 의미를 모른 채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가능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공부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곱씹어 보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말씀과 기도가 생활 속에 자리 잡아 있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를 못하는 거죠. 제일 먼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한 시간 집중하기, 그 다음에는 우리가 주일날 예배 보통 두 번 드리시죠? 새벽 예배하는 세 번 드리시죠? 예배 시간만이라도 집중하기. 그 다음에는 예배가 끝난 다음에도 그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는. 그래야 뭐 주일을 채우죠. 주일날 뭘 좀 해야 저녁에 집에 가서 앉아 있으면 마음이 좀 부담이 좀 덜하죠. 가족들하고 식사도 하지 말고 뭐 취미생활도 하지 말고 그런 말 아닙니다. 할 걸 해놓고 놀든지 말든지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일의 질을 높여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시간으로 채워나가야 합니다. 돈을 쓰지 말라, 외식하지 말라, 즐거움에 취하지 말라 이런 뜻 아닙니다. 똑같이 돈을 쓰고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하고 외식을 해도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하는 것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위하여 그렇게 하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가족의 화목을 위해서, 믿음의 교제를 위해서, 복음 전할 이웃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그 삶 자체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주일이 점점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채워지는 것이죠. 하루 종일 예배만 드리고 하루 종일 성경만 읽고 종일 기도만 하고 찬양만 하고 사역만 하고 훈련만 하고 연습만 한다고 해서 주일이 거룩해지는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고 불편한 마음으로 하고 기쁨이 없으면 이미 그 시간은 버려진 것입니다. 뭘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하지 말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똑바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시간을 기쁘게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을 위하여 무언가를 하는 것이 나에게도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하고, 그러려면 먼저 우리 자신에게 은혜가 충만해야 합니다. 주일에 짜증을 내면 주일을 버린 겁니다. 주일에 누구를 미워하면 역시 주일을 버린 것입니다. 주일에 말씀을 먹지 못해도 그 주일을 버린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도록 은혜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주일을 값어치 있게 채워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복된 주일이 하루하루 쌓이는 사람은 영적인 에너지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내 심령의 에너지가 쌓이지 않습니까? 며칠짜리 분량입니까?
음식도요, 잘 먹으면 며칠 힘쓸 수 있지 않습니까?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먹으면 이게 일주일짜리가 될 수도 있고요. 잘 못 먹으면 하루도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육 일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시간들을 자꾸만 자꾸만 늘려, 늘려가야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은혜는 처음에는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지만 나중에는 사역의 자리에서도 계속 늘어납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어디에서도 은혜를 받죠. 누구는 배터리 용량이 요만큼밖에 안 돼가지고 돌아서면 방전되고 돌아서면 방전되는데, 어떤 사람은요, 보조 배터리 갖다 놓은 것처럼 계속 힘이 나옵니다. 이런 사람은 주일도 기쁘고 월요일도 기쁘고 화요일도 기쁘고 수요일도 기쁘고 그렇게 되는 거죠. 또 수요일 되면 또 교회 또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새벽마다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은혜 받으면 그 전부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를 가지고 사람이 뭘 하겠습니까? 매일매일 하나님과 시작하고 하나님과 마무리하고, 그러다 보면 주일만 주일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주일 같은 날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히 안식일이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도 특별히 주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닌 상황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예배를 드릴 때와 예배가 끝난 이후에 구별이 없고, 교회 안에 있을 때와 교회 밖에 있을 때의 구별이 없고, 주일과 평일의 구별이 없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맨날 예배만 드리고 맨날 성경만 읽고 뭘 그렇게 하지도 않지만 그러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생활들을 그대로 다 해도 그 순간순간들이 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순간이 된다는 뜻입니다. 교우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게 될 때 그 사람의 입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말로, 그 사람의 몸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행동으로 표현된다면 우리의 일상은 항상 거룩함이 가득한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요일이 주일이 될 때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몸소 이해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시게 됩니다. 진짜 신앙생활이 어디에서부터일까요? 여기에서부터입니다. 여러분, 생활에 일관성이 있으면 사는 게 편안해지지 않습니까? 들쑥날쑥하지 않고 생활 잘하는 분들은요, 아주 규칙적이죠. 리듬이 있죠. 루틴이 딱 맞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주일과 평일이 너무 간격이 멀면요, 주일은 주일대로 힘들고 평일은 평일대로 힘듭니다. 그러나 주일과 평일의 구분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특별히 더 힘들고 덜 힘들고가 없습니다. 그것 자체가 내 삶의 안정적인 리듬이 됩니다. 이때부터 신앙생활의 묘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안식일 논쟁을 통해서 이런 가르침을 주셨는지 주일을 지키며 평일을 살아야 하는 우리가 새겨보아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잘 헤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형식이 아니라 마음으로, 진심으로 주님의 날을 언제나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